아, 그니까 그게 맞는 거지. 요즘 애새끼들은 그런 게 없어. 존나 빠져가지고.
제가 볼 때는 딱 사월까지가 개념 있는 것 같지 말입니다.
야, 사월도 씨발 개념 없어. 특히 최홍교. 내가 볼 때 그 새끼가 문제야. 어?
저희 먼저 홍교 삼월입니다.
최홍교가 삼월이라고? 사월 아니고?
사월에 그래도 뭐, 뭐 경준이나 훈석이 뭐 이런 애들은 빠리빠리 타고 좀 괜찮지 않습니까?
훈석이, 아 훈석이, 어, 그 새끼 괜찮지. 어.
오월은
아, 난 다 필요 없고 나는 딱 구막사 경험했냐 안 했냐 딱 그걸로 나는 끝.
와, 그걸로 따지면 저는 딱 턱걸이지 말입니다.
야, 잠깐만, 네가 이월 며칠에 전이 봤지?
제가 이월 십칠일입니다.
이월 십칠일이면 뭐 거짐 구막사 생활 한 달 했네.
한 달 좀 더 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삼월 말 정도에 이상한 걸로 기억해서.
야, 그럼 너 숙규 봤냐, 숙규?
스, 숙규가 누굽니까?
숙규를 몰라? 아, 너 못 봤나? 임승규?
임승규, 아, 그 전중대장 말씀이십니까? 아, 봤습니다. 거의 뭐 한 일주일 봤나 그랬습니다.
내가 전역할 때까지 그만한 또라이는 못 볼 거다 진짜로.
그 엄청 참군인이라고 들었습니다.
말이 씨발 말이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하면 참군인이지 씨발 그냥 개또라이야 그냥 개또라이.
삼생할까 보고
어, 왔다. 보고 부대 차렷 충성.
충성.
삼생활과 저녁점호 인원 보고 총원 오 열애무 현재원 오 번호 하나
둘, 셋.
네, 번호 끝.
이상 저저 준비 끝.
쉬어.
쉬어.
삼타. 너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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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불합격.
아, 잘랐습니다.
야이씨, 이게 자른 거냐?
아니 그럼 뭐 어떻게 뭐 살까지 뭐 잘라야 됩니까?
똥일구 똥일구 이 새끼 뺀질뺀질 하여간에 이 새끼 똥이나 지릴 줄 알지. 어? 안 그래?
아, 그만하시지 말입니다. 언제적 얘기를 하십니까? 애들 다 있는데.
야, 너 얘 똥 지린 거 아니야?
일병 박민석, 어, 모릅니다.
야, 똥일구 똥 지린 거 그걸 모르네. 어?
아, 진짜 이건 아니지 말입니다.
알았어. 야, 정색을 해버리네. 똥일구. 어? 짬 먹었다고?
아, 이제 저 병장입니다.
자, 아무튼 다음 주부터 부대 정비 기간이니까 고장난 것들 미리미리 체크해가지고 보고할 수 있도록 하고.
예!
오케이. 똥일구 너는 끝나면 벌점 받으러 오고.
아, 진짜 잘랐습니다. 상훈아, 아까 봤잖아. 나 잘랐잖아.
진짜? 잘랐어? 네, 잘랐습니다. 제가 봤습니다. 아이 새끼 이렇게 빠져나가네. 오케이.
부대 차렷! 충성!
저가 이 새끼야.
쉬어. 아, 저 양반은 나만 보면 존나 꼽준다니까.
그만큼 뭐 상점도 잘 주고 편하지 않습니까?
아니, 상점 잘 주면 뭐하냐고. 그만큼 벌점 존나 까는데 그만큼.
약간 그 또라이 그 있습니다.
아니 봐봐, 예를 들어서 봐봐. 내가 뭔 장난을 쳤어. 근데 장난으로 너 벌점 이랬어. 근데 나중에 보면 진짜 벌점 받으러 오라고 한다니까. 존나 또라이야 진짜.
<laughs> 그럼 그 똥일구는 뭡니까?
아니 그것도 씨발 이등병 때 배수로 작업하다가 자빠져가지고 엉덩이에 진흙 묻은 것 같다가 아직도 저런다니까.
그래도 뭐 간부 중에서는 제일 편하고 좋지 않습니까? 개인적으로.
야, 좋은 간부가 어딨어 새끼야. 야, 차병호.
이병 차병호.
우리의 주적은 누구야?
우리의 주적은 그 북한 아, 아닙니까?
뭐야, 이 새끼 교육 안 시켰어? 박민석.
야, 그 북한 말고 내가 알려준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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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의 주적은 그 간부.
맞습니까?
그렇지. 우리의 주적은 간부다. 이거부터 가르쳐야지. 어?
근데 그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구막사가 뭡니까?
야, 이제 구막사라는 거 자체를 모르는 놈이 들어왔구나, 씨발.
여기가 신막사야.
아, 그렇습니까? 그럼 구막사는
여기 지어지기 전에 생활했던 곳이 구막사인데 너 그 옛날에 오인용 같은 거 보면은 그 일자 침상 봤냐?
어, 알고는 있습니다.
그 당시 인원이 한 칠십 명 정도가 다 같이 생활했으니까 야, 이런 씨발 이런 침대 같은 거 상상도 못했어 임마.
칠십 명이 다 같이 하, 한 곳에서 생활했습니까?
그니까 상상을 해봐. 얼마나 지옥 같았겠냐. 한 생활관에 니 위로 칠십 명 했어. 어떨 것 같아?
와, 저였으면 진짜.
너였으면 임마 진짜 구라 안 까고 육 초 만에 어디 하나 부러진다 진짜로.
그때 선임들 라인업도 장난 아니었지 않습니까?
와, 생각해보니까 윤석영, 정다정, 백필규, 윤석영, 정다정, 백필규, 김태희. 야, 너 민요철은 봤냐?
아, 그 민요철 병장님 이름만 들어봤습니다. 그 운전병 아닙니까?
키가 백구십육인가 그래서 그 양반은. 아니 그러니까 아무튼 거기는 그냥 정글이었다니까 정글.
그래도 뭔가 그때는 그 특유의 그 구막사 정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 그때는 그래도 정이 있었어. 그래 맞아. 존나 행정반에서 임무분담제 때 노래 존나 크게 틀어놓고 클럽 막 존나 춤추고 <laughs> 기억나냐?
아, 그때 기억납니다. 그때 윤석영 병장이 노래 존나 크게 틀어놓고.
와, 정다정 그 양반은 뭐하고 있을까? 진짜 악마도 그런 악마가 없었는데.
아니 그렇게 악마였습니까? 저는 말로만 들어가지고.
그 양반이 얼마나 개쓰레기 악마였냐면은 나 이등병 때 똥 싸고 있었는데 누가 존나 두들기면서 나오라는 거.
야, 나와! 야!
이병 최일구! 그러고 똥도 제대로 못 닦고 그냥 다목적실 끌려가가지고 두 시간 동안 맞았다.
아, 왜, 왜 맞았습니까?
거기 변기통에 씨발 자기 전용이래. 맨날 자기가 거기서 똥 싸는데 누가 싸고 있었다고 존나 때린 거야 이등병을.
에? 아니 진짜 그 정도면 영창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양반 영창 한 번도 안 가고 전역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이등병을 팼는데.
야 씨발 지금이야 그럼 바로 영창 가지. 그때는 그냥 그런갑다 하고 맞았어 임마.
와, 그 정도일 줄 몰랐습니다.
한 번은 저 뭐냐 저 조승현 병장이랑 백승훈 병장이랑 동반대잖아.
아, 네 알고 있습니다.
걔네 보고 싸워보라는 거 작업하는데 심심하다고.
야, 니들이 싸우면 누가 이기냐? 야, 맞짱 한번 떠봐. 야, 맞짱 떠보라고. 누가 이기냐?
와, 그래서 실제로 싸웠습니까?
처음에 당연히 안 싸웠지. 근데 안 싸우니까 조승현 병장 선임을 뺨을 존나 때리기 시작하는 거.
안 싸워? 씨발 안 싸워? 안 싸우면 씨발 싸울 때까지 네가 존나 맞는 거야. 아니 그 정도면 진짜 영창이 아니라 교도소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싸웠어. 막 코피 터지고 막 조승현 병장 보면은 어금니 하나 없거든. 그때 빠진 거야 싸우다가.
와, 그런데도 영창 한 번 안 갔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니들 안 때리지 않냐. 그런 거 보고 짬 먹어가지고. 어? 왜 말이 없어? 아니 존나 심하게는 안 때리잖아. 내가 뭐 뺨을 때리거나 피멍 들 때까지 때리거나 뭐 그러진 않잖아. 그냥 장난으로. 어?
아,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다 씨발 구막사에서 안 맞아봐서 그런다니까. 거기는 그냥 아침 딱 눈 뜨지 그때부터 씨발 맞기 시작해가지고 잠들기 직전까지 그냥 맞다가 잠드는 거야. 어? 하여간에 니들 존나 편한 줄 알아야 돼요. 어? 요즘 군대가 뭐 군대냐 씨발 보이스카웃이지. 그냥 뭐 그냥 아예 그냥 핸드폰도 그냥 줘버리지 그러냐 이럴 거면. 어?
아, 핸드폰은 그 오바지 말입니다.
복무신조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우리의 결의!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하나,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지를 승리해야 된다.
하나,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지를 승리해야 된다.
하나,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하나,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하나, 우리는 명예와 신의를 지키며 전우를 굳게 단결한다.
하나, 우리는 명예와 신의를 지키며 전우를 굳게 단결한다.
점호 끝. 아, 벌점 받은 사람들 바로 행정반으로 출발합니다. 이상.
야, 담배 피러 가자.